음, 시퀀스 문제가 나왔어. 자, 일단 문제를 읽어보도록 하자. 음, first two term of the infinite geometric sequence네. 일단 자, infinite geometric sequence가 있고 처음에 유원이 얘, 유투가 얘가 된대. 그래서 A는 R, common ratio를 구하라는 문제네. 자, 일단 구 번에 A. 어, 어, geometric sequence인데 이 문제는 지금 자, 처음 두 개 term이 이 로그 이의 x 그리고 그 다음이 로그 이의 x 이렇게 생긴 아이래. 자, 그래서 R은 우리가 어떻게 구하냐면 common ratio R은 뒤에 거에서 앞에 걸 나눠서 계산을 하지. 유투 나누기 유원 해도 좋고 유쓰리 나누기 유투 해도 좋고 여기서는 유투 유원이 나오니까 로그 이의 x 나누기 이 로그 이의 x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네. 계산했더니 로그 이의 x, 로그 이의 x는 서로 똑같으니까 약분이 되고 결국 common ratio R은 이분의 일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자, 그래서 R은 이분의 일. 자, B 문제를 보자. B번은 그래서 어, infinite sum이 요거라는 걸 보이래. infinite sum이 사 로그 이의 x라는 걸 보이래. 자, 우리가 infinite sum은 어떻게 구하냐면 자, geometric sequence에서 infinite sum은 formula booklet을 보면 유원 나누기 일 빼기 r 이렇게 계산이 되지. 자, 저 시퀀스를 봤더니 유원이 뭐냐면 유원은 이 로그 이의 x고 R은 방금 전에 구했던 이분의 일이야. 자, 그래서 얘를 집어넣어서 계산을 하면 이 로그 이의 x 나누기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자, 옆으로 그냥 계산을 하면 이 로그 이의 x 나누기 이분의 일. 자, 대각선 계산, 이거 계산을 하면 안에 것끼리 곱하고 밖에 끼리 곱해서 계산을 하면 사 로그 이의 x가 되네. 자, 그래서 이렇게 B까지는 됐고, 자, 이제 C부터 다시 보도록 할까? 자, C는 이번에는 arithmetic sequence래. 어, 세 개의 term이 지금 뭐가 있냐면 세 개의 term이 로그 이의 x 얘네 세 개의 term인데 얘네가 arithmetic sequence일 때 common difference D를 구하래. 자, 세 개의 일단 arithmetic sequence를 이룬데 뭐냐면 로그 이의 x 그리고 로그 이의 이분의 x 그리고 로그 이의 사분의 x. 자, 이미 얘네 세 개가 arithmetic sequence를 이룬다고 나왔으니까 우리는 common difference는 쉽게 계산을 할 수 있겠네. 왜냐면 common difference는 뒤에 거에서 앞에 걸 빼면 되겠지. 유투에서 유원을 빼도 좋고 유쓰리에서 유투를 빼도 괜찮아. 근데 나는 유투 마이너스 유원으로 계산을 하겠어.
로그 이의 이분의 x 마이너스 로그 이의 x. 자, 그런데 로그 빼기 로그인데 base가 같으니까 우리는 안에끼리 나눔, 나눗셈을 바꿀 수 있겠네. 로그 이의 이분의 x 나누기 x. 자, 계산하면 이거 일분의니까 안에 거, 외 거 곱해서 계산을 하면 결국 어떻게 되냐면 로그 이의 xx 지워주고 이엑스분의 x, xx 약분되니까 결국 아이고 약분되니까 결국 로그 이의 이분의 일이 되고, 자, 로그 이의 이분의 일은 이의 마이너스 일이라고 쓸 수 있고 마이너스 일은 앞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마이너스 일 곱하기 로그 이의 이. 근데 로그 이의 이는 어차피 일이 되어버리니까 결국 common difference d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 자, 그래서 C까지 구했고 D를 볼까? D는 이쪽에 써야겠네. 자, D를 보자. D는 어, 요렇게 생긴 arithmetic sequence에서 열두 번째 term까지의 합을 합이 요거라는 걸 보이래. 자, 그러면 arithmetic sequence sum 구하는 식은 이미 알고 있으니, 자, 일단 first term 유원과 common difference d를 알면 되겠네. 유원은 로그 이의 x, common difference d는 마이너스 일 방금 구한 거. 자, 에스 십이는 우리가 어떻게 구하냐면, 자, 이분의 어, 식을 한번 써놓고 시작하는 게 낫겠다. 자, 에스엔은 여기 옆에 쓸게. 에스엔은 arithmetic sequence에서 이분의 n의 이유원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디 이렇게 계산을 하지. 자, 그러면 우리는 뭘 알고 싶은 거냐면 에스 십이를 알고 싶은 거네. 밑에다 쓰자. 에스 십이는 이분의 십이에, 자, 이 곱하기 유원이니까 이 로그 이의 x 빼기, 아, 더하기 십이 빼기 일이니까 십일 곱하기 common difference 마이너스 일 정리하면 되겠지. 자, 일단 이렇게 약분해서, 약분하는 건 파란색, 이렇게 약분해서 여긴 육이 되겠고, 계산해서 정리하면 육 곱하기 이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십일이 되니까 결국 십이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육십육, 얘가 열두 번째 term이 되겠다. 아, 열두 번째 term까지 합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이를 보도록 할게. 자, 이.
음, 여기 지금 방금 구한 에스 십이가 infinite geometric sequence 요 아까 B에서 구한 요 sum의 반이래. 그럴 때 x를 구하래. X를 그리고 요런 이의 p승 요 형태로 표현을 하래. P는 유리수래. P는 rational number네. 자, 한번 보도록 하자. 자, 일단 그럼 아까 구한 i 에스 십이가 에스 십이가 아까 B에서 구한 infinite sum의 반이래. 이분의 일 S 이걸로 계산하면 되겠네. 자, 그러면 에스 십이는 십이 로그 이의 x 빼기 육십육은 자, 이분의 일 곱하기 아까 S 얘는 사 로그 이의 x 이렇게 되겠네. 자, 얘는 좀 정, 정리만 하면 되겠다. 자, 그럼 십이 로그 이의 x 빼기 육십육은 이분의 일과 사 이렇게 지우니까 결국 이 로그 이의 x, 로그 이의 x 넘기고 육십육 넘기면 십 로그 이의 x는 육십육, 로그 이의 x는 십으로 나누면 육 점 육, 십분의 육십육이라고 써도 괜찮아. 자, 어, 그러면 x는 지수의 모양으로 바꾸면 x는 이의 육 점 육 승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다. 음, 자, 그래서 구 번 문제는 이렇게 마무리될 수 있겠네.